아니, 제가 지금 녹화하다가 보니까 용량이 부족해서 녹화가 꺼졌어요. 그래서 요새 잡는 장면이 녹화가 안 됐네요. 일단 지금 이 요새 이름이 뭐지? 아, 재구아. 재구아를 먹었어요. 정보들이 나왔고, 자, 3개짜리 하나짜리. 얘는 금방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얘만 먹으면 지도들이 다 열리겠네요. 자, 업그레이드가 선장실에서 이용 가능하다고? 일단 가볼까요? 그 항목만 열렸지? 업그레이드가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판매할 거 있어. 럼. 398개나 있네. 팝시다. 5,000원이야. 6,000원이야, 거의. 설탕? 전부 팔아? 금속이 없어. 아, 업그레이드 보기로 했지? 뭐, 이거 얘기하는 건가? 작살. 3만원이네? 잠깐만요. 모인 돈이 3만원이야. 아, 나 이 선회포 하고 싶은데. 청동 회전포가 있어야 돼. 화포. 이것도 금속 300개가 필요하고, 35,000원짜리가 이거구나. 설계도가 필요하네. 금속이 많이 필요한데. 이제 녹화 버튼을 눌렀으니 어떡하면 좋아. 어떡하면 좋아. 이런 데서 금속 못 사나? 돈으로 살 수 있었으면 좋겠다. 구입. 탄약. 중포.
네. 화포. 화포 많이 썼어. 됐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내가 지금 이거 하고 있다는 건가? 엘리트의 돛. 유플레이로 가서 교환하라고? 무슨 소리지? 다이아몬드 돛. 아름답다고 정평이 나 있어? 하얀 돛. 이거 해봤는데 아까 보셨죠? 그거예요. 얼룩얼룩한 거. 선수상. 이거였잖아요. 요걸로 바꿔볼까? 화려한 걸로. 도금한 더, 일단 봅시다.
Estupendo, tenga un buen día.
우와. 좀 덜 노랗다. 잠깐만요. 파란 거 한번 해봅시다.
¿Quiere algo?
외양. 안 되는데? 모든 해상 계약을 완료하여. 아, 해상의 계약을 끝내면 회색돛. 이거는 사는 거네. 설계도도 필요해. 이건 좀 멋있다. 이건 멋있네. 꽃무늬? 이런 거 다 모아야 되는구나. 수집한 거? 그래, 돈 안 드는 거 합시다.
Como desee.
자, 내가 레벨을 200으로 낮춰. 아니, 돈 안 줄 거야. 눈에는 눈. 해상계약. 암살 오랜만에 한번 합시다. 산 로렌소호. 점프, 점프, 점프.
Captain has the helm.
Loose mainsail!
잠깐만. 여기?
Crowd it all on!
Crowd on all the sail we have!
응? 에이, 금속 없어. 아, 저기 또 배 터진다. 누구랑 싸우는 거니? 근데 저런 배를 내가 못 먹더라고요. 내가 터트려야지만 먹나봐. 남이 터트리면 못 먹나봐. 누구랑 싸웠지? 이렇게 하면 안 터지나?
Haul in the stunsail!
We're ready, sir!
이렇게 해도 터지는구나.
Douse the fore, hurry!
보급 있으면 먹고 갑시다. 언제 뜨나 보급이? 바로 안 뜨나? 안 뜨네. 안 뜨고요.
Studs out! Let's get moving!
Close down! Man your sheets!
이거 먹고 가야지. 부딪힐 뻔했어. 돛 어떻습니까? 다이아몬드 모양. 그 지저분한 거보단 나은 거 같은데. 너냐? 엘사손. 럼주만 가지고 다녀. 금속 좀 갖고 다녀. 여기서 일일이 찾아야 돼? 산 로렌소야. 그러면 이런 모양이겠네. 엘사손.
Reef the topsails and gallants!
Bring in all sail, Cap!
아니, 조타리는 붙잡고. 산타바바라. 산타, 산타, 산타 시리즈야. 얜 도라다.
Give me some speed! Crowd on every inch of sail!
Loose tops!
배들이 갑자기 많이 생겼어.
이 섬에 숨어있나? 넌 이름이 뭐야? 산 로렌소. 여기 있다. 너지? 이 보급 먹고 가자.
Douse the royals and top!
Douse those gallants! Haul! Haul!
설탕이네.
Every last scrap of jack on the wind!
산 로렌소.
Stunsails! Let's ride this squall!
망원경으로 보는데 이름까지 보인다. 올라타기? 승선하기? 승선하려면
Fire! Missed!
에이.
Are the hooks tight? Ahoy! All hands!
Fire!
아,
Ready fire! That's where the most deadly! Fire!
배를 돌려라. 다 옆에 배들이 네 편이었니?
She's weak as right there, Captain. Fire!
조그만 배들이 나를, 아, 나 어떡해.
Fire! Let themselves exposed! Make them pay, Captain!
돌려 돌려.
Fire! Incoming fire! It is fire! Fire! Fire!
Use chainsaw to slow her!
Reloading! Ready to fire!
잠깐만. 어디 갔어? 내 목표?
Consider yourself skewered!
너야?
I would say the danger has passed.
금속이네?
Brace yourself for collision!
아, 산 로렌소. 화약고, 화약고. 또 하나. 안 보이는데. 자, 5번. 이것도 횟수 눌려주면 좋겠다.
Keep my deck clear!
공중 암살 실패. 나 승선했는데? 여기 아니야? 여기가 아닌가? 자, 두 명만 더. 마지막. 여기가 산 로렌소 아니야? 맞는데? 중포 화포 수리하기 보내기? 보내기 해봅시다. 자리가 있든가 없든가. 임무 완료. 아, 이 화면이 나오는 거야? 1,800원.
Unfurl mains, let's move!
누구야?
More sail! Give me more sail!
누군데? 내가 먹을 배가 지금 뒤에 두 개나 있다고요? 같은 편이었나? 아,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그래?
Fire! That's a good shot could cripple her! Fire! Give the order, sir!
같은 편이었나봐. 여기 고래가 계속 있어.
Pull them in with a will!
자, 옆에, 아휴, 각도가 왜 이래? 사람이 하나도 없는데? 끝. 아, 우리 배가 높아서 그런가? 빨리빨리. 자, 이거는 수리합시다.
We have looted some goods useful for
두 대나 더 있어. 빨리빨리 수거하자. 그리고 끝내야지. 다 왜 럼주만 들고 다니는 거야? 나 금속이 필요한데. 자, 가까이. 됐어. 이걸로 그냥 빨리빨리 끝내. 어? 복약통이 저쪽에 있는데. 자, 빨리 끝내자. 빨리 끝내자. 암살! 이런. 끝. 레벨 낮춰야지. 레벨을 낮추기.
Will you sign on, lad?
같은 장면은 빨리 넘겨줬으면 좋겠다. 꼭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이 장면을. 자, 한 대 더 있는데. 어딨지? 여기.
Loose and trim too!
여기, 여기, 여기.
Mains loose, do you hear the news?
As much sail as you can!
All sails loose and stays tight!
나무가 100이야. 콘데 데 톨로사호.
Douse all but me!
아, 쟤 보다가 너무 멀리 갔네.
Ease the main, muzzle the gallants!
와, 저기 배들 많다. 금속이다.
Hold down!
아, 이런.
Hold down!
Lay aloft and loose those mains!
We'll be the death of you!
Brace your boards, we're coming together!
Yo, heave ho! Heave! Heave!
이. 어.
그래, 총으로 하나만. 아이, 또 어디 쏘는 거야? 수리 안 해도 돼. 근데 보내기도 그런데? 그냥 보석이나. 아, 금속 갖고 있는 배를 지금 처음 만났는데, 아, 녹화 시간이 애매하네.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자, 시간이 넘어가면은 안 되니까,
We now have the materials required to make the ship stronger, sir.
어디야? 어디로 갈까? 네. 들어가서 끄면은 딱 맞을 것 같아요.